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은 마음의 평안입니다. 마음이 불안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잠도 제대로 잘 수 없고 지옥의 고통을 맛보게 됩니다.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살려면 첫째로는 죄 짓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죄 짓는 순간 마음의 평안함이 깨어집니다. 성경에 보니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가인이 살인죄를 지었을 때 평안을 잃고 말았습니다. 불안스럽게 세상을 이리저리 방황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죄를 지으면 죄가 죄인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다가 언젠가는 죄값을 치르게 하고야 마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무섭습니다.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꿈이 아닌 생생한 현실, 지옥입니다. 마치 독을 마신 사람처럼 뱃속이 편안치를 않습니다. 독을 토해내야 편안해지듯이 죄를 토해야 되는 것입니다. 불순종의 죄를 지은 요나가 탄 배는 독을 마신 자처럼 풍랑에 요동하다가 독을 토하듯이 요나를 토해낸 후에야 잔잔해졌습니다. 마치 사람 뱃속에 뱀새끼가 자라고 있다면 독사 새끼를 잡아 죽이기 전에는 뱃속이 편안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살려면 내 속에서 자라고 있는 미움, 시기, 질투, 분노라는 뱀새끼를 잡아 죽여야 합니다. 회개하여 뱀을 죽여야 편안해집니다. 둘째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살려면 하나님 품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계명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 울타리 벗어나 세상길로 가면은 탕자와 같이 죄의 종이 되고 마귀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도록 만들어졌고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난 순간 죽은 목숨이요, 나무는 땅에서 뿌리가 뽑힌 순간 이미 죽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하나님 떠나면 물 떠난 고기와 같고 뿌리 뽑힌 나무와 같습니다. 인간 창조의 법칙은 하나님 섬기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참된 평안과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섬기는 걸 속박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품을 떠나는 순간 방주를 떠난 비둘기처럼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세상을 방황하다가 결국에는 방주로 돌아와서야 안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옛날 어거스틴도 세상에서 만족을 얻어보려고 온갖 쾌락을 다 따라다녔지만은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돌아와서 고백한 말이 하나님이시여 당신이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 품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는 세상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없나이다. 솔로몬 왕도 세상 부귀 영화를 다 누린 후에 내린 결론이 세상의 쾌락은 다 헛되고 헛되어 심신만 피곤케 할 뿐이라고 그랬습니다. 인간의 참된 행복은 하나님 섬기는 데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신자들은 인생의 근본 문제가 다 해결되었기 때문에 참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나의 죄 문제를 다 해결해 주었습니다. 죄 문제가 해결된 사람만이 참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는 죽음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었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리라. 셋째로는 내세 문제도 다 해결해 주시었습니다. 신자는 죽은 후에 갈 곳이 준비되어 있으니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참된 평안은 인생의 근본 문제 해결받은 신자들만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기뻐하며 찬송 부르며 갈 수 있는 이 평안함을 여러분들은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